오월 일일부터 주유소 유류 가격이 줄줄이 오른다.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행해온 유류세 인하 조치를 부분적으로 환원하면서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리터당 최대 사십육 원씩 인상된다. 국고세수 감소와 국제유가 하락세를 이유로 유류세 인하폭을 줄인다는 게 정부 입장이지만 서민과 자영업자들은 물가가 떨어지기도 전에 다시 올리느냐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 사월 이십육일 발표를 통해 현행 유류세 인하폭을 단계적으로 줄여나가기로 했다며 오월 일일부터 휘발유에 대한 유류세 인하폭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축소한다고 밝혔다. 경유는 삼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엘피지 부탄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조정된다. 이에 따라 휘발유는 리터당 약 사십일 원, 경유는 약 사십육 원, 엘피지는 약 십사 원이 오르게 된다. 전국 평균 기준으로 휘발유는 천칠백 원 후반, 경유는 천육백 원대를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 정부는 국제유가가 지난해보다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고물가 국면도 완화된 만큼 점진적인 정상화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지만 실제 체감 경기는 여전히 한겨울이다. 특히 화물 운송업계, 배달 노동자, 자영업자들은 유류비가 생활비와 직결되는 만큼 즉각적인 타격이 불가피하다. 화물차 한 대가 한 달에 약 백에서 이백 리터의 유류를 소비한다고 가정하면 이번 유류세 인상으로 인해 월 최대 일만 구천 원 이상의 추가 부담이 생길 수 있다. 일각에선 이번 유류세 환원이 지나치게 이른 결정이라는 비판도 제기된다. 최근 국제유가가 다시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고 중동 지역 정세도 불안정한 상황에서 섣부른 세금 환원은 가격 상승 압력을 더욱 자극할 수 있다는 지적이다. 실제로 전국 주요 정유소들은 사월 말부터 이미 유류세 인상을 반영한 가격표를 준비 중이다. 가격 인상폭은 지역과 주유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사실상 기름값이 또 오른 셈이다. 정부는 하반기 경제 여건과 유가 흐름에 따라 유류세 정책을 재조정할 수 있다는 입장이지만 구체적인 재검토 시점이나 기준은 제시하지 않았다. 결국 서민과 자영업자들은 당분간 또다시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전망이다. 기름 넣을 때마다 한숨 나온다는 말이 현실이 된 셈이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